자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뉴스발전소 짤방 뉴스 전해드리겠습니다. 어, 장동혁 대표 또 국민의힘 의원들이 어, 대장동 어, 현장에 왔습니다. 그리고 현장을 둘러봤는데 벌써 해가 이렇게 졌습니다. 자, 어, 제가 긴 얘기하는 것보다 여러분 현장 소식 아까 낮에부터 어, 지금 촬영된 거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화면 보시죠. 어우, 캄캄해.
메타 전체에 그 지금 거의 한 예. 여기에 이제 요 전체 가용 용지가 거의 한 십칠만 평쯤 됩니다. 그 중에 이제 화천대유가 한 것이 요 다섯 개입니다. 둘, 저, 셋, 넷, 거기 비 삼 해가지고 다섯 군데가 되고요.
두 군데만 해?
그 다음 여기 이제 엘에이치가 한 것이 뭐 한 천삼백 세대가 저 공공 저 지, 지원을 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화천대유 중에서 이제 민간업체한테 저, 저 대지를 저 분양을 해서 했는데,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 여기 택지 공급만 해가지고 오천구백십칠억을 남겼다. 그런데 성남도시개발공사가 오십 퍼센트 플러스 한 준대, 그럼 오십 퍼센트를 줘야 되는데 천팔백삼십억만 줬다 이야기거든요.
그 뭐 배당 관련된 거.
예, 그래서 그곳이 저 요번 일 심 판결에도 저 천백이십, 저 이억 정도가 안 줬다. 그렇게 이제 판결을 했고요. 그 상황이 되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제 전체적으로 아까 저 대표님 말씀하신 칠천사백억은 그 택지 조성하는 부분하고 그 다음에 이제 분양하는 수익하고 뭐 이런 걸 다 합치니까 칠천사백억 정도가 된다 하는 그 이야기가 되겠습니다.
분양이.
예.
지금 철탑 그 지중화 작업은 지금 어떻게?
철탑은 이 저 남쪽은 저 협-, 협의를 했고요. 한전하고 이제 북쪽을 협의를 하는데, 그럼 북-, 북쪽하고 철탑 공사를 하는데 한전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그 철탑은 여, 우리 저 워크스콥에는 좀 빠져 있는데 이제 계획은, 계획을 하게 되면은 저 시공을 해줘야 된다.
그게, 그게 아니라 원래 개발 이익으로 지중화하기로 했던 거 아니에요?
이, 그 부분이 조금 문구가 조금 애매한 부분이 있습니다. 그래서 한전하고 협의를 해보니까 이 북쪽에 있는 부분에 한 오백, 최소한 오백억 정도가 든다 그러는데, 그 지중화에 대해서는 저, 저 다툼의 여지가 좀 있는 그런 형태가 되어 있습니다. 지금 현재.
근데 지금 이거 분양하고 할 때 들어오신 분들은 저 화천대유나 이런 데에서 개발 이익 가지고 지중화 한다 해서 그거 믿고 들어오신 거 아닙니까?
예, 그때 저 아마 공고는 그렇게 된 것 같습니다.
그러니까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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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자기들이 다 그렇게 공고해놓고 지금 저기 엄청난 돈이 들어가는데 지금 개발 이익 환수해도 지금 이제 그, 어, 지중화 작업에 쓰여지고 다른 데 쓰여지고 해야 되는데 그건 안 하고 지금 칠천팔백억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.
예. 그러니까 이제
장동혁을 지지한다면 구독을 눌러 눌러 그냥 팍 눌러.